하나님 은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440장입니다. 찬송가 440장, 통일 찬송가는 497장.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낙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계심 믿고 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 사도행전 18장 9절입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18장 9절에서 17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9절부터 17절까지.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다. 1년 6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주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이 대목은 사도 바울이 이제 유럽 선교에 들어가서 고린도에 가서 일어나는 이야기들이죠. 아덴을 지나 고린도라는 도시에 들어갔을 때 고린도만이 가지는 독특한 그런 상황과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도 바울로서도 물론 다른 도시에서도 쉬운 곳은 하나도 없었죠. 그렇지만 더 심히 두렵고 떨리고 자신이 참 나약한 존재로구나 하는 것을 절감하게 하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전체적인 그 고린도라는 도시의 특징을 한마디로 말하면 가장 세속화된 도시다. 오늘날과도 비유해보면 그럴 것입니다. 어딜 가든지 돈이 많고 물질적으로 풍부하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성공을 위해서 성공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달려가고, 그리고 권력과 힘이 있으면 행세하고 그렇지 못하면 좀 연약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아주 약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살기가 참 쉽지 않은, 도시는 굉장히 상업적으로 번성하고 그리고 아주 번잡스럽고 많은 우상들을 섬기고 성적으로 극히 타락된 그런 도시가 고린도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고린도에 가서 이제 사도 바울은 하던 대로 회당에서 이제 복음을 전했는데요. 다른 도시에 비해서 특징적인 것 한 가지가 얼른 일자리를 구했다는 거죠. 물론 다른 곳에서도 일하면서 사도 바울은 사역을 했습니다. 자신의 이제 그 일종의 직업이라 할까요? 기술이 천막을 가공하는 그런 기술이기 때문에 그 기술을 가지고 자비량으로 선교 활동을 했고, 다른 도시에서도 일을 했지만 다른 도시에서 있었던 일은 그리 강조가 되지 않는데 이 고린도에서는 이 사람이 이제 먼저 그 일을 구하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리고 일을 구하느라고 만난 사람들이 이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로마에서 쫓겨나서 이 고린도로 온 부부를 만났다. 이 사람들은 근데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 근데 알고 보니까 평생 동역자가 됩니다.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로마 교회의 지도자로 활동하다가 쫓겨나서 이제 고린도로 이주해 온 사람들이었고, 나중에는 다시 이제 로마로 돌아가서 로마에서 아주 귀한 역할을 하는 그런 일종의 이제 부부 교회 지도자들이었는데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이 두 사람 입장에서도 이 사도 바울을 만난 것은 굉장히 큰 어떤 전환점이 됐죠. 그래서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는데, 어쨌든 사도 바울은 이 두 사람의 사업체에서 일도 하면서 복음도 전하고 열심히 했습니다만은 회당에서 이제 쫓겨나게 되죠. 뭐 유대인들하고 대화가 안 되니까. 그래서 결국은 이제 쫓겨나게 될 때 어제 새벽에 본 말씀에 의하면 유대인들에 대해서 복음 전하는 것을 나는 이제 중단한다. 이제부터 나는 다 했으니까 이제부터는 너희들 책임이다 라는 식으로 발에 먼지를 떨어버렸다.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는 것의 의미를 말씀드렸죠. 이제 말하자면 이제부터 니들 책임이다. 나는 상관없다 라는 그런 의사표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그렇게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에 대해서 발에 먼지를 떨어버렸다고 해서 그 일을 다 포기했느냐, 유대인을 포기한 거냐면 그건 절대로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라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지만 이방인만을 선교한 사람이 아니고 가장 먼저 복음을 전한 사람들은 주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과 함께 하나님을 믿는 이방인들, 그 다음에가 이제 이방인. 그 이유는 우선 접촉하기가 편하니까 그런 거죠. 이렇게 해서 회당에서 딱 선을 긋고 나온 것 같지만 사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 교회를 처음 시작한 곳이 어디냐면은 회당이 있는 바로 옆집이었습니다. 이게 이제 위치가 붙어있는 집이잖아요. 이게 상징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바울의 마음이 유대인들로부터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멀어지지 않는다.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적극적인 사역을 하지 않더라도 늘 마음에 품고 기도하고 있는 그런 사도의 모습, 이게 아주 잘 나타나는 데가 로마서입니다. 로마서 후반 뒷부분에 가보면 사도 바울이 마치 모세처럼 나는 구원받는 대열에서 이탈하더라도 내 동족들이 구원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 소원을 말하는 그런 장면이 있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이제 고린도에서 교회가 시작되었는데 바울은 참 어려운 사역이었지만 그런데 오늘 말씀 9절에 보니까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얘기는 왜 했겠습니까? 하나님이 두려워하니까 그러는 거죠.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한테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할 필요가 없죠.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말씀 중에 이사야 41장 10절에 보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제가 이 말씀을 이제 주로 언제 많이 이제 읽어주냐면은 수술하는 분들, 병원에 가시는 분들, 기도해 드릴 때 이제 이 말씀을 전해주는, 이게 수술용 말씀은 사실은 아니거든요. 어려움 당하는 민족에게 하나님 주신 말씀인데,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왜 하냐면은 두려워하고 있으니까. 오늘 저 사도 바울에게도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너 할 일을 해라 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주님의 위로와 격려를 받은 사도는 여기서 이제 고린도에서 굉장히 오래 머뭅니다. 1년 반을 머물렀다. 18개월을 머물렀다. 그러면서 그곳에서 사역을 했고, 그 사역들을 통해서 이제 고린도에는 교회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다가 결국은 이제 고린도를 떠나게 됩니다. 떠나는데 1년 반 만에 떠나는 이유는 역시 유대인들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고소를 했어요. 이 사람이 우리들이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엉뚱한 주장을 자꾸 하는데 당신이 해결해 주십시오 라고 이제 총독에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근데 이제 총독, 이제 그 당시에 이렇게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종교 문제를 가지고 총독에게 고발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이런 배경이 있습니다. 로마 정부가 인정하는 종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정하지 않는 종교가 있는데, 유대교는 로마 정부가 인정하는 종교였고 그래서 보호를 받고 있었습니다. 말하자면 나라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공인해준 종교가 유대교라는 거죠. 그 유대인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은 당신들이 우리 정부가 보호해준 우리 유대교에 엉뚱한 작자가 하나 나타났으니까 이 작자를 갖다가 어떻게든 좀 해결해 달라고 이제 총독에게 고소를 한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총독은 갈리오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이런 문제 내가 왜 관여하느냐. 나는 관여 안 한다. 니들이 알아서 해라. 니들 문제니까. 이거는 총독이 재판해 줄 문제가 아니다 라고 이제 말을 했죠. 여러분, 이런 갈리오의 자세와 비슷한 이야기가 나오는 게 빌라도의 입장입니다. 빌라도가 유대인들이 이제 예수님을 고발할 때 나는 이 문제랑 나는 여기 엮이고 싶지 않다. 그러고 이제 끼어들지 않으려고 그랬는데 이제 그 부인도 끼어들지 말라고 그랬었죠. 그랬는데 워낙 유대인들이 밀어붙이니까 나중에는 빌라도가 그냥 두 손 들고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해라 하고서 이제 예수님을 군중들에게 내어주는 그런 장면도 나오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은 사실 좀 시끄러운 민족입니다. 그래서 로마에서 쫓겨나는 일까지 있었는데 <clears throat> 그런데 이렇게 여러분 이게 이제 어떤 의미가 있냐면 갈리오라고 하는 사람은 바울에게 호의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보니까 이 갈리오 총독이 바울을 보호해 준 결과가 됐습니다. 유대인들이 고소를 했고 바울이 총독이 바울을 여봐라 체포해라 해다 가둬놔라 그리고 일단 신문해보자 하고 매질이라도 하고 했으면 빌립보에서처럼 그러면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그런데 총독은 계속 유대인들이 어필을 해도 그냥 아이 그건 나는 모른다 니들 알아서 해라. 그리고 이제 심지어는 어떤 일까지 있었냐면 회당장 소스데네라고 하는 사람이 군중들로부터 폭행을 당했습니다. 폭행당한 이유가 뭔지는 모릅니다. 이유가 안 나와 있으니까. 그런데 이 군중들이 유대인의 회당장이면은 바울을 고발한 측의 대표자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 사람을 폭행을 하는데도 여전히 갈리오는 그건 니들 문제니까 나는 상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이제 갈리오를 통해서 하나님이 바울을 보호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맨 앞에 읽은 말씀하고 이제 또 짝을 지어보게 되죠. 주께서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마라. 너는 네 일을 해라. 이 말씀 속에 어떤 뜻이 들어있습니까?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어려움은 당할 수 있겠죠. 어려움도 하나도 없이 그냥 모든 일이 순조롭게만 돼가느냐 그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내가 너에게 갖고 있는 계획이 있고 너는 사명이 있고 그 사명을 감당할 동안에 내가 너를 지켜줄 거야. 그러니까 그러 무서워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너는 내 일을 해. 라고 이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바울에게 감동하시고, 바울은 그러니까 1년 반이나 가장 자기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되는 도시에서 사역을 하고 교회는 이루어지고, 그리고 이제 고소 사건이 일어날 때 바울은 이제 내가 떠날 때가 됐구나 하고서 이제 고린도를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안디옥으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2차 선교 여행은 그렇게 마치게 되죠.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주의 일을 감당하려고 할 때 여러 가지 장애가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고요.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런 표현을 자주 쓰잖아요. 마치 파도가 밀려오듯이. 파도가 하나가 오고 나면은 이제 끝났나 했는데 아예 없었는데 보니까 또 생겨가지고 또 오네요.
또 보니까 이제 이 파도 지나가면 괜찮으려나 했더니 보니까 잔잔하던 것 같은데 파도가 또 허연 게 생기더니 또 덮쳐오고 또 덮쳐오고, 그러니까 파도는 끊이지 않고 밀려옵니다. 그래서 중국의 고사 중에 그 고사성어 중에 그런 일이 있죠. 물결이 뒷물결은 앞물결을 따라오게 돼 있다. 장강, 후랑, 추, 전랑이란 일곱 자로 쓰여진 양자강, 장강의 물은 파도는 끊임없이 밀려오는 것이다 라는 그런 말이 있는데요. 이렇게 끊임없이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닥쳐오지만 그러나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두려워하지 말고 나가야 되는 것이 성도의 신앙이다. 성도의 삶이다. 여러분 믿음 잃지 않고 하나님 의지하고 나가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해결하십니다. 여러분 기도의 묘미가 거기 있지 않습니까? 뭐 사람이 뭐 좀 일을 해야지 그냥 기도만 한다고 뭐 되나라고 하는데, 물론 기도하고 자신이 해야 될 일은 해야 되죠. 그렇지만 가장 근본적인 것은 기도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지 않던 문제가 정말 싱겁게 해결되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문제들이 있잖아요. 야, 이건 도저히 뭐 벽이야 벽. 도대체 어떻게 해결이 안 될 것 같아 라는 문제는 그건 계속해서 기도하라는 소리입니다. 불가능해 보이고 막막해 보일수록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믿고 맡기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느 날 정말 우스울 정도로 싱겁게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기도의 능력이 있는 거죠. 하나님 믿고 나가면 하나님이 다 돌봐주시고 그리고 문제도 풀어주시고 역사해 주십니다. 그 믿음 가지고 늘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은 사도 바울의 선교 이야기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뜻을 새겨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 이 믿음 가지고 어려운 일이 많이 있지만 힘차게 하나님 바라보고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 하늘에서 들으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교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실 때 여러분의 소원 그리고 우리가 함께 기도할 기도 제목 같이 하나님께 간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해 지역 복구와 그리고 코로나 이후의 회복과 여러 가지 아픈 분들에 대한 기도를 비롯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공동의 기도 제목들 오늘 하나하나 생각나시는 대로 하나님께 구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